아, 듣고 싶어. <laughs> 끝까지 듣고 싶어.
우리 먹을 수 있겠죠?
먹을 수 있어. 이십 분이면 먹어.
안 깨주겠죠? 운동이 좀 심한 게 맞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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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No, thank you.
진짜 싸다.
샐러드 삼 점 오 유로 말도 안 된다.
Can I get one tomato salad and seafood rice?
Tomato salad, seafood rice.
Alcohol free 맥주 시켰는데 Cerveja de Portugal.
맛있어요?
커피로 표현하자면 산미가 좀 센 시큼해.
어, 해물밥이에요.
고소한 냄새 나요. 음, 너무 뜨거운데 맛있어요? 짜죠, 근데?
좀 짠데 지금 추워서 괜찮은 것 같아, 진짜.
짬뽕밥 졸인 것 같아.
갑니다, 갑니다.
어. 좋아요. 지금은 세 시 반.
그걸 이거 찍고 있어요, 드디어.
나오긴 나왔다. 외출 성공.
아, 여기 앉을까요? 응, 좋아요. 어, 너무 예쁘다.
너무 감동적이야. 빨리 먹, 빨리 먹고 나갑시다.
아, Yeah, yeah, good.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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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어, 이거
코리아.
이거 먹어도 되는 건가 봐요. 먹고 싶어요? 아니요.
Thank you.
비 오네? 그럴 수 있나?
좀 이게 그냥 프라푸치노 이름인 거겠죠? 그런 거 같은데?
지금 해 들어온다.
킹받아. 맛있겠다. 음, 맛있어요? 음, 맛있다.
예쁘다네. 어, 저기 너무 예쁘다. 성 같아, 성.
쳤죠.
잘 견뎠다.
잘 견뎠다, 진짜. <laughs> 겁에 질린 이유는 바로 <laughs> 그런 사람이 담벼락에 올라가서 사진을 찍었어요. 도착.
저기 노을이 미친.
오, 멋있다.
근데 이게 비싼 걸 수도 있어요.
관광값보다 비싸네.
내가 음료수 하나 사줄게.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상관없어, 상관없어. 너무 예쁘다.
근데 여기서 보는 게 제일 예뻐요, 진짜. 내려가면서 한 번씩 다 봤거든요.
음, 네. 캡처할 만한 사진을 찍어요. 하나, 둘, 셋. 아, 예쁘다.
근데?
제가 진짜 좋아하는 색깔인데 안 찍히네요. 흐림.
view를 두 개 볼 수 있어서 좋은 건 흐린 view, 맑은 view. 비 오는 대로 또 예쁜 게 다른 것 같아.
음.
진짜 멋있다.
시간만 좀 있었으면 여유롭게 다녔을 것 같은데.
맞아. 내일 일찍 일어나면 돼. 잘 봐요.
저거 인공위성일걸요?
아, 그런가? 뭐 어때, 멋있어.
퇴사하고 오길 잘했죠? 지금 이런데.
한 명은 굽 가지고 한 명은 뒤꿈치 피나고.
근데 이 지금 내리막길을 지금 <laughs> 미치겠네.
그니까. 온다.
아씨. 이렇게. 핑크색 안 봤는데 추우니까. 여기?
아니, 좀 더 돌아볼까요? No, Korea.
아, 코리아. 아, beef, beef or beef?
그냥 갈까요?
괜찮아요?
꽤 많이 들어가네.
그러네. 우리 점점 늦게 먹는 것 같아.
그니까 오늘은 머리를 감고 자야 돼.
오, 전 내일 아침 가봐. 아, 오늘 비 너무 많이 맞긴 했는데. 코리아라고 해서 밥 준 거 아니죠?
그니까 아니 근데 딱 한국 스타일로 줬어요, 밥도.
왜 너무 한국... 아니다, 아니다. 이게 포르투갈식 뭐라는데 이렇게 생겨났는데 퇴사 안 했으면
다음 주부터 노트북을
뛰기 시작하고 귀국 날짜가 엄청 빠르게 느껴지겠지.
진짜 맞춰서 일해야 됐을 수도 있었겠다.
그거 출근 찍고.
Where are you from?
네.
코리아.
코리아.
아,
Ah, Korea.
코리아.
싱가포르 같이 보이네.
Korea is uh, iPhone main branch in Korea.
너 삼성.
아, no.
Ah, Samsung. Ah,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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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msung Galaxy.
갤럭시, 갤럭시. 안녕.
Okay, bye bye.
Bye.
Good night.
Bye, good night.
Bye. 예쁘네, 정말. 진짜 수채화 같아. 너무 예뻐. 갑시다.
약간 콧물 같은데 색이.
아, <laughs> 유럽은 어쩔 수 없다.
근데 왜 이렇게
No. 여기래요.
한번 안 땡기지?
뭐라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다 언덕이야, 미쳤나봐.
어디까지 올라가?
자석 나와서.
아씨, 그것보다 더 심한데?
없네? 짜요.
멜로 서점 줄 미쳤어.
아, 저기 안 와. 행복하다.
포르투는 다시 온다.
리스본이랑 묶어서 다시 가.
기념품을 마지막으로 사고. 대박. 대박. 음, 저기 보고 들어갑니다.
You want outside, inside?
Inside. 밖에 너무 덥죠? 아, 밖에 좋아요?
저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먹을까? 마지막이니까?
마지막이니까 먹읍시다.
아, 그래요. 야, 아,
Can we sit outside?
Of course.
Thank you.
<laughs> 마지막 식사. 아, 여기 있다, 문어.
맛있어요? 네.
그래?
안 먹어봤어. 신기한 맛이에요.
역시 그냥 길 가다가 맛있어 보이는데 이 소스 같은 게 너무 맛있다.
네. 뭔가 진짜 고구마 같기도 하고.
그쵸? 현지인이냐고. <laughs> 뭐예요? 어, 지금 밥 먹으러 와가지고 별 view가 없는데?
맞아, 완전 맛있어요. 에코백 예쁘다. 가격이 안 써있네. 음, Hola, ¿cuánto cuesta?
Olha. Dez.
그냥 한번 둘러보고 올까?
어, 둘러보고 여기. 어, 저기 마그넷 있다.
저기도, 어, 마그넷 있다. 어, 냄비 받침.
예쁘다, 마그넷도.
어, 성공이다.
스페인에서 컵을 사야겠다.
아, 시치스 가서 또 마그넷 사야 돼.
진짜 알차다, 인생가.
되게 여유롭게 다닌다고 다니는데 왜 이렇게 빡센 거야? 일정을 적어보면 되게 빡세요. 어, 신기해. 저것 때문에 죽을 뻔했어요. 아, 미쳤어. 호사를 누립니다, 호사를. 축제에 진심인 사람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